자, 어떤 식이 있고 지금 x분의 1, y분의 3, z분의 1 있잖아. X제곱 가지고 놀 수는 없겠지. 그래서 양변에 똑같이 x분의 1제곱을 해주는 거야. 그래서 3의 x분의 1제곱이다 라고 하는 것이 45입니다. 그치? 자, 27이라는 것은 3의 세제곱이잖아요. 이게 또 똑같이 양변에 y분의 1제곱을 한다면 3의 y분의 3제곱이다 라는 것은 5입니다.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뜻이고, 이 녀석은 3의 마이너스 2제곱이잖아. 근데 여기 z분의 1이기 때문에 요소 약간 조정을 하자. A라고 하는 것은 9분의 1 전체의 z분의 1제곱이지. 근데 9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2제곱이잖아요. 그치? 그러면 3의 마이너스 z분의 2제곱이라 쓸 수가 있다. 여기 z분의 1이 있기 때문에 양변에 뭐 할 거냐면은 마이너스 2제곱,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을 또 추가로 해버리는 거죠. 그럼 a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다 라는 것이 3의 z분의 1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. 그러면 3의 z분의 1제곱이라는 것은 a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다. 요거를 만드는 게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겠네. 그러면 쫙 곱하면 2 아니는구나. 얘는 이거는 나눠주고 이 두 개는 곱해주고, 그러면 지수 이 꼬라지가 나오겠죠. 그래서 3의 x분의 1 빼기 y분의 3 더하기 z분의 1이다 라고 하는 것은 45에서 5는 나눠주고 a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은 곱해주는 상황이다 라는 뜻이 돼요. 근데 얘가 얼마라고? 1이라고 줬잖아. 그러니까 이 전체 값이 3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, 이놈은 9잖아요. 그럼 약분하면 요거를 넘겨주면 a의 2분의 1제곱이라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약분해서 3이다. 그럼 양변 이제 제곱하면 되니까 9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